강아지들이 미쳐버리는 음식 랭킹 top ten. 근데 아무거나 주면 큰일 날 수도 있다고요. 십 위 치즈. 고소한 냄새에 환장하지만 유당불내증 있는 아이는 주의. 구 위 호박. 변비 해소엔 얘가 최고. 익혀서 으깨주면 good. 팔 위 블루베리. 항산화 폭탄 간식. 눈에도 좋아요. 칠 위 사과. 아삭한 맛 최고지만 씨앗은 독성이라 반드시 제거. 육 위 당근. 씹는 재미에 시력 보호까지. 껌 대신 당근. 오 위 고구마. 든든하고 달달한 간식. 완전 강아지 인기템. 사 위 계란. 단백질 풍부. 근데 꼭 익혀서 줘야 해요. 삼 위 연어. 피부, 털 윤기까지 책임진다. 물론 가시 제거 필수. 이 위 소고기. 든든한 철분 보충. 기름기 없이 구워서 주면 최고. 대망의 일 위 닭가슴살. 담백하고 단백질 듬뿍. 노양념, 노뼈. 이건 진짜 국물. 근데 잠깐, 초콜릿, 포도, 양파, 마늘, 자일리톨은 절대 금지. 진짜 위험해요. 우리 댕댕이 맛있고 건강하게 먹이자고요. 랭킹 top ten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